자, 세 시 됐는데 시작할까요? 다 안 가셨어요? 왜 다 안 가고 계세요? 자, 봅시다. 절판은 영업하는 사람이라면은 최대한 활용해야 돼요. 그쵸? 절판을 활용 안 할 이유가 뭐가 있어요? 그쵸? 예. 훨씬 더 많이 판매를 할 수 있는 영업의 기회인데 이걸 활용을 안 하고 영업하는 사람한테 왜 너는 절판 때 뭐 이걸 갖다가 고객한테 가서 많이 팔았냐, 뭐 나는 그렇게 영업 안 한다, 이런 분들 계시는데 그게 과연 옳은 소식인지 모르겠어요. 영업하는 사람이. 예. 그럴 것 같으면 뭐 사회적 기업이나 무슨 봉사단체 가서 일을 하지 왜 영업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서 절판은 최대한 활용하십시오. 활용하시고, 여기 라이나 생명에서 이제 문자가 하나 날라와서 참고로 그냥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상품을 기준으로 하는 거 아니니까. 지금 원래 우리가 황금전에 몇 퍼센트에서 떨어졌어요? 백삼십? 그렇죠. 예, 백삼십 퍼센트 초반 있다가 백이십 한 오 퍼센트 정도로 백이십삼, 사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제 이제 백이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는 거다. 그죠? 예, 그렇죠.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떨어지니까 이번에 한 오 퍼센트 정도 떨어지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이제 어떻게, 어, 절판 영업을 할 거냐라고 하는 거 좀 말씀 좀 드릴게요. 자, 고객하고 제일 처음에 이제 만나 상담을 할 때, 어, 어차피 지금 여러분들 단기납 종신 판매할 때 어떤 식으로 판매하세요? 컨셉이 뭐예요? 주로 몇 년 납 팔아요? 칠 년 납, 그쵸? 주로 고객한테 가서 뭐라고 하세요? 은행에 칠 년 동안 넣어놨다가 삼 년 동안 거치하는 것보다 결국은 이게 더 많아요. 이거 말고 뭐 있어요? 단기납 종신 판매하면서 뭐 사만 보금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별로 없죠? 근데 만약에 중도에 못 내시게 되더라도 상환보험금은 이렇게 있어요 라고 하는 걸 얘기하지, 사망보험금을 위해서 단기납 종신을 가입하세요 이런 분은 아마 한 분도 안 계실 거예요. 그렇죠? 그럼 단기납 종신은 어쨌든 간에 이거는 저축성으로 판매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실. 그죠? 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결론을 내리셔야 돼요. 어차피 단기납 종신 판매하는 거는 은행이랑 비교하는 거 말고는 다른 거가 없어. 그렇죠? 뭐 기발한 게 없어요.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그거를 갖다가 저희 프로그램으로 이제 같이 시연을 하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부터 이제 단기납 종신을 판매하기 위한 간단한 어떤 스토리텔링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자, 고객님, 앞으로 금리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라고 묻는 거죠. 그러면 거의 대부분의 고객들은 뭐라고 해요? 금리 떨어질 거다라고 하는 걸 모르는 고객이 지구상에 있어요? 그걸 모르는 인류는 없어요. 이상한 일 말고는 금리 다 떨어진다라고 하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버튼이 두 개 있어요. 에이피피씨 자료가 있고 FiST 앱이 있어요. 에이피피씨 자료에는 자료들이 있죠. 자, 그러면은 예적금 금리 추이를 한번 보여드립니다.
자, 우리나라 금리가 이십육 점 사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이렇게 쭉 떨어졌어요. 예. 구십 년대 십 퍼센트부터 시작해가지고 일 퍼센트대까지 금리 떨어졌다가 지금 작년에 삼 퍼센트대까지 올라와서 지금 다시 어떻게 돼요, 고객님? 금리가 다시 떨어지게 되겠죠. 예. 자, 그러면 고객님, 앞으로 우리나라 금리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자, 앞으로 금리 다시 올라갈까요, 고객님? 자, 그런데 고객님, 자, 이거 한번 보세요. 국제금리 현황 통계청 한번 볼까요? 국채금리 현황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지금 여기 있고요. 여기는 금리가 높은 순, 높은 데서 낮은 순서대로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 우리나라보다 금리가 낮은 국가를 보게 되면은 여기 노르웨이 영 점 삼구, 그 다음에 스위스 일 점 공구, 그 다음에 홍콩 영 점 사구 이렇습니다. 자, 보시면은 우리나라보다 선진국들은요, 대부분 다 우리나라보다 금리가 다 낮아요. 이미 우리나라는 선진국인 건 알고 계시죠? 그러면은 앞으로 우리나라가 다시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이런 나라들로 다시 돌아갈까요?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은요, 우리나라보다 후진국들은 우크라이나 십이 퍼센트, 브라질 십일 퍼센트, 뭐 가나 십일 퍼센트, 모잠비크 구 퍼센트 이래요. 과거 우리가 구십 년대, 구십 년대 금리 수준이 우리보다, 우리나라보다 되게 못 사는 나라들의 금리가 우리나라보다 한 삼십 년 전의 금리 수준이에요. 그럼 우리나라 금리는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선진국 금리를 당연히 따라가지 않을까요? 이게 상식 아닌가요, 고객님? 그러면은 제가 생각할 때는, 제가 생각할 때는 오늘 현재 금리가 고객님 생애에 겪게 될 가장 고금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만약에 고객님이 만약 이십 대다 또는 삼십 대 초반이다 그러면은 이후에 또다시 금리가 좀 올랐다가 떨어지는, 이번에 코로나처럼 그런 시기가 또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그게 아니라고 하게 되면은 아마 오늘 현재 금리가 고객님 생애에 겪게 되는 가장 고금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금리가 앞으로 떨어진다라고 하는 거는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아는 이 사실인데, 그러면은 고객님께서 금리가 떨어지기 전에 지금 현 상태에서 지금 판매되고 있는 상품 중에서 좋은 상품을 하나쯤 갖고 있으면은 좋지 않을까요? 아주 오래전에 아주 고금리 때 판매됐던 그런 상품들이 그 당시에 정말 좋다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아니에요. 근데 세월이 지나놓고 보니까 굉장히 좋은 상품이 되어 있는 거죠. 오늘 현재 지금 판매되고 있는 상품들도 세월이 지나고 나면은 분명히 그렇게 될 겁니다. 자, FiST 앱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종신보험 쪽에 가시게 되면은 예적금 대 종신이라고 하는 게 마지막 게 있어요.
자, 여기 들어가시게 되면은 결국은 우리가 세일즈하는 거는 딱 하나밖에 없다라고 했잖아요. 칠 년 동안 적금 넣고 삼 년 동안 예치해놨다가 찾는 돈보다 요게 더 나을걸요? 라고 하는 거잖아요. 이거 말고 없잖아요. 근데 비과세까지 돼요. 이런 거잖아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그러면은 고객님, 그 칠 년 동안 만약에 고객님이 적금을 넣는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칠 년 동안 고객님이 받으실 적금의 이자율을 몇 퍼센트 정도로 한번 가정을 해볼까요? 사 퍼센트? 칠 년 동안? 아, 사 퍼센트짜리 어디 있어요? 칠 년 동안 받을 수 있는 거? 저 좀 알려주세요. 이런 식이 되는 거지. 그쵸? 자, 은행에서 가장 판매하는 적금 상품 중에서 제일 긴 게 몇 년이에요? 일반적으로는 삼 년이에요. 그쵸? 자, 그러면은 삼 년이 지나면 어떻게 돼요? 또다시 그 당시 삼 년 후 금리로 또다시 삼 년을 가입을 해야 되죠. 근데 지금 가입할 수 있는 적금 상품 금액의 제한도 없고 자동이체 안 해도 되고 이런 적금이 지금 몇 퍼센트짜리예요? 이 점 몇 퍼센트, 그쵸? 그래봐야 삼 년이야. 그쵸? 네. 그럼 삼 년 후에는 모르죠. 더 떨어질 것 같죠? 그러면은 내가 칠 년 동안 적금을 한다라고 했을 때 금리를 얼마 정도를 적용을 하는 게 가장 합리적일까요? 많이 잡아도 이 점 오 퍼센트, 많이 잡아도 이 점 오 퍼센트. 자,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여기다가 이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월 납입 금액은 일단 백만 원 해볼게요. 백만 원. 그 다음 납입 기간은 칠 년 동안 적금한다고 가정할 거예요. 칠 년. 그 다음에 이자율은 위에는 적금이고요. 밑에는 예금이에요. 칠 년 동안 적금 넣고 삼 년 동안 뭐 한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예치하니까 이거는 이제 예금 이자율을 적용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고객님, 이제 예금 이자율은 몇 퍼센트를 적용을 해볼까요? 예금 이자율은 몇 퍼센트? 네? 삼 퍼센트? 정말요? 이 퍼센트? 자, 고객님. 고객님께서 예금 이자율을 적용받는 시점은 언제예요? 칠 년 후잖아요. 칠 년 후에 고객님이 진짜 삼 퍼센트 뭐 이런 예금 이자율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네. 모르는 일이지만은 어쨌든 지금보다는 굉장히 많이 낮은 이자율을 적용받지 않을까요? 일반적인 금리 하락기에 예금 이자율이 더 금리가 더 높아요? 적금 이자율이 금리가 더 높아요? 적금 이자율이 더 높죠. 그러면은 예금 이자율은 이거보다 더 낮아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적금 이자율을 이 점 오 퍼센트를 가정을 했으니 예금 이자율은 이거보다는 낮아야 되고, 그나마 또 이게 지금이 아니라 칠 년 후 적금 이자보다 더 낮아야 되니 예금 이자율은 몇 퍼센트 정도를 입력하는 게 좋을까요? 네, 고객님 원하시는 대로 해주는 거예요. 오케이. 고객님께서 일 점 팔 퍼센트, 일 점 팔 퍼센트 받을 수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예치기간은 삼 년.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고객님 어떤 로직이 되냐면요. 칠 년 동안 적금 넣고 이걸 안 건드려서 삼 년 동안 예치를 해놨다가 십 년 만에 내가 필요한 목돈을 한번 만들어 보자. 그러니까 목적자금 설계인 거예요. 이랬을 때 얼마가 만들어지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고객님께서 칠 년을 적금하시게 되면은 원금이 팔천사백이 들어가고 칠 년 후에 고객님께서는 세후로 구천오십구만 원을 받게 됩니다. 근데 이거를 안 건드리고 또다시 그대로 은행에 예치를 했다라고 가정할게요. 근데 예치를 하는데 연복리로 예치를 한 거예요. 일 년 예금하고 또 일 년 예금하고 이자까지 다 더해서. 그랬을 때 고객님께서 십 년 후에 받아갈 돈은 구천사백팔십만 원이에요. 근데 제가 고객님께 지금 권해드리는 상품은 백이십사 점 오 퍼센트를 십 년 후에 받아갈 수 있어요. 그럼 얼마냐? 일억 사백오십팔만 원을 받아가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차이가 얼마냐? 약 구백칠십칠만 원, 약 천만 원 정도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어쨌든 목돈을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십 년 후에 필요한 자금이 있고 십오 년 후에 필요한 자금이 있고 이십 년 후에 필요한 자금이 있겠죠. 예, 고객님 한번 라이프 사이클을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자녀분이 대학 가는 시기 또는 결혼하는 시기, 그때는 목돈이 들어가는 거니까 미리 준비를 안 해놨다라고 하게 되면은 어딘가에서는 뺐어야 되잖아요. 뭐 어쨌든 만들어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도저도 아니면 신용대출을 하시든지. 그러니까 고객님은 선택하셔야 돼요. 어떤 특정 시점에 필요한 돈을 미리 준비해서 그냥 부담 없이 그때 지출하실 거냐, 아니면은 그냥 쓸 거 다 쓰고 살다가 그냥 그때 가서 그냥 대출해서 충당할 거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 당장 삼 년 뒤, 오 년 뒤에 필요한 자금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십 년, 최소한 십 년 이후에 필요한 자금을 지금부터 꾸준히 모아가 보자 라고 하는 얘기고, 고객님이 저축하실 만한 금액들을 모두 다 여기에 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일부를 십 년 동안 만들어서 목돈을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하는 얘기예요. 자, 그랬을 때 어차피 필요한 자금이 있는데 A라고 하는 방법을 했을 때랑 B라고 하는 방법으로 했을 때랑 이 차이 금액이 다르다면은 굳이 효율이 낮은 쪽을 이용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죠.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는 방법이 약 천만 원 정도 고객님이 더 받아가실 수가 있다라고 하는 얘기. 네. 자, 그런데 이쯤 되면은요, 고객님께서 궁금한 게 있으셔야 돼요. 지금 뭐 궁금한 거 없으세요? 이런저런 질문하시겠죠? 그쵸? 근데 무시하세요. <laughs> 일단 우리가 뭔가 주고받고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아, 맞습니다 고객님, 그런 말씀도 하세요. 근데 상당히 많은 고객분들은요, 이거 물어보시더라고요. 야, 근데 지금 금리가 내려가잖아. 금리가 내려가는데 당신이 얘기하는 이 금액을 모으기 위해서는 그럼 은행에서는 내가 몇 퍼센트 이자를 더 받아야지 이게 되는 거야? 이거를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괜찮죠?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점 오 퍼센트니까 오 퍼센트. 아직도 플랜 B가 이백만 원이 많네요. 육 퍼센트. 어, 몇 퍼센트예요? 플랜 A가 더 많네요. 오 점 팔 퍼센트, 오 점 칠 퍼센트. 딱 됐다. 그쵸? 자, 고객님께서 만약에 제가 제안해 드린 걸 갖다가 은행을 통해서 얻겠다라고 하는 얘기는 칠 년 동안 고객님한테 오 점 칠 퍼센트 이자를 확실하게 줄 수 있는 은행이 있다면 거기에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만큼의 이자율을 내가 확정적으로 받아가는 거고, 또 하나 고객님께서 일 점 팔 퍼센트를 말씀하시잖아요. 모릅니다. 칠 년 뒤에 가서 진짜로 일 점 팔 퍼센트를 줄지도 몰라요. 그때 가서 금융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근데 우리가 상식선으로 생각했을 때 칠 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짧은 세월은 아니죠. 금리도 많이 떨어져 있을 수 있고, 별일이 없다면 우리나라는 지금보다 더 선진국으로 가서 선진국 수준에 맞는 금리가 돼 있을 수 있고, 근데 아까 보니까 아까 보니까 선진국 같은 경우는 스위스는 지금 예금금리가 일 점 일 점 공구 퍼센트네요. 홍콩은 영 점 사구 퍼센트예요. 근데 만약에 우리나라가 생각보다 더 속도가 빠르게 갔다라고 했을 때 과연 내가 여기서 일 점 팔 퍼센트를 진짜 받을 수 있을까? 그러면은 조금 욕심을 내려놓고 한 일 점 오 퍼센트를 받을 수 있다 라고 하게 되면은 이것도 조정해 볼게요. 오 점 팔 퍼센트? 그냥 육 퍼센트 해볼까요? 육 퍼센트. 자, 육 퍼센트 정도 하게 되면 비슷해지죠. 이런 식으로 이제 조정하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어차피 칠 년 뒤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일인데, 만약에 칠 년 뒤에도 내가 만약에 진짜로 일 점 오 퍼센트의 예금 이자를 받을 수 있다면은 앞으로 칠 년 동안 내가 적금 이자율을 육 퍼센트를 받을 수 있는 거랑 이게 같은 효과구나 라고 하는 걸 느낄 수가 있죠. 음. 근데 고객님한테 육 퍼센트 이자율을 칠 년 동안 줄 수 있는 은행은 없잖아요. 중요한 건 고객님, 금리가 지금 이제 막 떨어지는 초입입니다. 그쵸? 이제 막 떨어지는 초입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은 기준금리 추이를 봅니다. 자, 미국하고 한국이에요. 빨간색이 미국이고 여기가 까만색이 한국이에요. 자, 한국이, 한국도 지금 떨어지기 시작하고 미국도 지금 떨어지기 시작하죠. 근데 환급률이 저렇게 떨어졌고 금리도 이제 떨어질 거예요. 그러면은 몇 년만 지나면 금리가 더 떨어지겠죠. 그러면 이 상품은 지금보다 더 훨씬 더 큰 메리트를 갖게 되겠죠. 그러면 금리가 떨어지더라도 제가 말씀드리는 이 상품의 환급률은 중요한 거는요, 얘는 바뀌지가 않아요. 얘는 바뀌지가 않아요. 그래서 더 이상 금리 떨어지기 전에 이런 상품 하나쯤에다가 고객님의 자산의 일부는 좀 넣어두시는 게 좋지 않겠나. 자, 단 고객님의 자산을 여기다 다 넣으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은행에 들어가 있는 일부 자산을 좀 나중에 고객님이 가서 와, 요거 내가 미리 해놓기 잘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 정도만 이쪽에다 좀 옮겨두시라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고객하고 상담할 때 실수하는 게 뭐냐면은 새로운 상품 계약하세요. 이런 컨셉으로 들어가니까 고객이 부담을 갖는 거예요. 고객님, 새로 넣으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수익성이 좀 떨어지는 쪽에 있던 걸 이쪽으로 좀 옮기시라는 얘기예요. 은행에 만약에 한 달에 백만 원씩 저축하고 계시면은 그냥 절반 두시고 절반만 이쪽으로 옮겨서 수익을 보존하세요. 이런 개념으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조금 더 현실을 보여드리면은요, 이게 지금 환급률이 지금 백이십오 퍼센트잖아요. 자, 그러면은 금리를 오 퍼센트로 떨어뜨려 볼게요. 그럼 백이십일 퍼센트죠. 한 사 점 오? 요거는 그러니까 우리끼리 공부하라고 하는 거예요. 백, 백십구 퍼센트죠. 그러면은 지금 현재는 은행의 금리를 육 퍼센트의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 이제 이 내년부터는 일단은 사 점 오 퍼센트 정도의 금리 효과예요. 자, 그러면은 내년에는 어떨 것 같아요, 이제? 단기납 종신 팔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네. 사 점 오 퍼센트의 실질적인 금리의 메리트를 느낀다? 고객이? 아직 우리나라가 뭐 무슨 제로금리도 아닌데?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몇 년 내에는 가장 좋은 영업 환경이 될 수 있어요. 이번 달 마감에. 네. 그래서 이번 달은 BoBi 연습도 하시고, 그리고 요거 잘 연습하셔가지고 현장에서 한번 클로징 하면서 다녀보세요. 어, 고객이 무슨 얘기를 할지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어디 가서 무슨 얘기를 했느냐 안 했느냐라고 하는 게 중요한 거고, 고객이 어떻게 받아들일까, 무슨 생각을 할까, 이런 생각을 할 필요도 없어요. 이렇게 해서 고객이 안 받아들이면 아, 네 하고 나오면 되는 거고. 아시겠죠? 예, 그래서 나중에 이제 우리가 그 가계재무설계사 과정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건강보험, 종신보험, 달러보험, 연금보험 뭐 이런 게 많이 있잖아요. 이 중에서 이제 오늘 이거 하나 보여드리는 거고, 이런 자료들과 프로그램을 조합을 해서 고객하고 어떻게 상담할 거냐. 그러니까 방금도 제가 여기저기 막 왔다 갔다 했잖아요. 여러분들 어디에 무슨 화면이 있는지 여러분들 잘 모르시겠죠. 여기는 조금 전에 그 자료 화면은 여기 두 개 중에서 왼쪽에 있는 자료, 자료에 기준금리하고 예적금 금리 추이랑 어, 국제금리 현황, 요거 위에 있는 거 세 개 왔다 갔다 한 거예요. 그거 하고 오른쪽에 있는 버튼 앱에서 종신보험 제일 마지막 거 요거 하나. 화면 네 개를 왔다 갔다 한 거예요. 그러면은 어떤 느낌이냐면은 에이포지에 출력해가지고 고객님 보세요 보세요 하는 느낌하고 뭘 하는지 모르겠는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 느낌은요, 고객이 받는 게 달라요. 어, 되게 멋있다. 되게 전문가답다. 이런 느낌을 받는다고요. 그래서 출력해서 상담하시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이제 자격증 과정에서는 그걸 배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종신, 달러 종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연금, 그 다음에 재무상담을 방금 잠깐 보여드린 그런 방식으로 이제 교육을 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그거 하기 전에 무조건 보비부터 완성하셔야 된다. 아시겠죠? 자, 오늘 교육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